문 The Virtual Choir, Sing Along, Sing Along, Sing Alone, Sing Along 이런 것들 주제로 해서 자, 해설 강의 들어갑니다. 뭐 이 가상합창이라는 주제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가상합창. 가상합창이라는 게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의 얼굴로서 지금 디지털화돼서 사람들 얼굴과 음성 신호로 이제 합창이 이루어진다는 거지. 흥미있는 내용이니까 한번 봅시다. 자, A red curtain slowly opens야. 자, red curtain이 올라가죠. 자, rows 줄이야, 줄. 한 줄, 두 줄 할 때 열이죠, 줄. Rows of little screen. 자, 작은 스크린의 줄이에요. 이게 주어죠. 작은 스크린의 줄이. 자, 뭘 보여주는? 사람들을 보여주는 스크린이에요. 어떤 사람들? 모든 연령 그리고 피부색을 가진 사람들을 보여주는. 자, 이런 줄이, 스크린의 줄이 채웁니다. 어디를? 스테이지를. 자, against a dark background. 여기서 against 조심해야 돼. against. 여기서 against는 배경으로 라는 뜻이야. 뭐라고? 배경으로. 배경으로. 뭘 배경으로? dark background를 배경으로. 자, against 뭐라고요? 배경으로. 자, 어두운 뒤에 배경. 그것을 어두운 배경을 배경으로 해서 스테이지를 채웁니다. 이런 얘기죠. 자, 줄이 채우는 거야. 줄이 채우는 거야. 복수. 그래서 여기 복수로 쓴 거지. S 안 붙였어요. 그 다음 in the center, center에 중간에 자, 시간을 아, 저기 장소를 나타내는 전명구가 왔죠. 그러면 동사 주어 도치되는 거 알죠? 자, 중앙에 나타납니다. 한 사람이. 그는 곧 시작하죠. 자, 뭐를? conducting을 시작합니다. conducting이 뭐야? 지휘하기를 시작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자, 노래하는 이미지가, 이게 주어예요. 노래하는 이미지가 움직여요. 천천히. 어디에? 자, to를 잘 봐. 음악에 맞춰서야. 음악에 맞춰서. 자, 전치사 to, to the music. 요거 잡아. 음악에 맞춰서, 맞춰서라는 개념. 음악에 맞춰서 움직인다고요. 노래하는 이미지가. 그것들 중에 몇몇은 zoom in 됩니다. 수동태네요. 커집니다. 보여주기 위하여 다른 얼굴들을. 그러니까 생각해봐. 화면이 딱 뜨는데 화면이 여러 가지가 줄이 쫙 져 있어. 그 화면에 그 줄은 쭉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이제 사람들이 되겠고, 그 중에 이제 노래하는 거에 따라서 사람을 비춰주는 게 이제 땡겨주고 줄여주고 땡겨주고 줄여주고 이렇게 되겠지.
자, there is neither. 자, there is 하면 자, neither는 없죠. 얘가 주어예요. 뭐가 없어? Neither A nor B 이렇게 가죠. 뭐가 없어? 오케스트라도 없고 또한 청중도 없어요. 오케스트라 없고 청중도 없어요. The singers, 자, 그 singer 노래 부르는 사람은 have never met, 절대 만난 적이 없어요. 자, each other 서로를 또는 have never까지 가는 거야. 이게 A, 얘가 B예요. 자, 그 다음 뭐 한 적도 없어? 연습한 적도 없어, 함께. Singer들이. 그러나 노래인데 뭐라고 불리는 노래? Lux Aurumque, Lux Aurumque라고 불러나? 이렇게 불리는 이 노래는 performed, 행해지죠. By a beautiful mix of voices. 뭐로? 아름다운, 아름다운, 자, 혼합된 형태로, 아름다운 혼합된 형태로. 자, 목소리에 혼합된 형태로 부르는데 이것은 virtual choir, virtual choir의 뭐야? 자, 가상 합창단이에요. 알겠죠? 가상 합창단이 어떤 내용인지 알겠지? 자, 그 가상 합창단은 was 에릭 위타크레의 아이디어인데 뭐야? 자, 어느 날 2009년의 어느 날 그 modern music composer, 그러니까 자, 에릭 위타크레라는 애는 그 자, 현대의 음악 작곡가는 들었어요. Was told 하면 듣다야. 말하다가 아니라 듣다. 자, 한 친구에 의해서 들었는데 뭐에 관해서 들었어? 어떤 젊은 여성, 그러니까 어린 팬에 대해서 들은 거예요. 얘는 작곡가고 팬에 대해서 들은 거야. 그녀가 비디오 촬영을 쭉 해왔고요. 그 전에 had pp. 그러니까 들은 거가 과거잖아요. 과거. 그러면은 그가 비디오 촬영은 그 전이겠지. 그녀 스스로를 비디오 촬영했어요. 노래하는 그녀 자신이죠. 어떤 것을? 소프라노 파트를. 그의 작곡인 Sleep이라는. 그리고 올렸어요. 그것을 그를 위해서 온라인에 올린 거죠. 그것을 그를 위해서 온라인에다 올린 거예요. 이렇게 다 다중결합이 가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인터넷을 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 작곡가의 노래가 좋아서 그 사람 노래를 부르고 그걸 온라인에 올린 거야. 들어봐 주라고. 어떤 내용인지 알겠지? 자, 그 비디오 안에서 그녀의 목소리는 자, sweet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순수하게 들렸어요. 자, 분사구문이야. 자, 감명받은 이란 뜻이지, 그지? 그 비디오에 감명받은 위타크레는 결심합니다. 감명받은 위타크레는 얘가 주어예요. 결심합니다. 뭐 하기로? 자, 가상 choir, 가상 합창단을 만들기로 결정합니다. 자, 그는 생각해요. If I can get 50 people to sing their parts and post their videos. 여기까지 간다. 이게 if절이에요. 그럼 if절 보면, 자, 우리가 알다시피 get 다음에 뒤에 명사하고 to부정사가 오면 얘는 사역동사로 바뀌죠. 이렇게. 근데 여기선 봐봐. get 다음에 이거 명사, 그 다음에 to부정사 하나, 그 다음에 and 오고요. 다시 여기 to부정사 하나 오는 거예요. 자, 그럼 봐. 내가 할 수 있으면 사람들에게 1번, 이게 A죠. 노래하라고 할 수 있으면 그들의 파트를, 그리고 보내라고 할 수 있으면 이게 B예요. 보내라고 할 수 있으면 그들의 비디오를, post는 이제 올리는 거잖아. 인터넷에다가. 있다면 I can, 다시 I can put them, 그것들을 모아서 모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만들 수 있어요. 자, 이게 A, 이게 B. Sorry, sorry. 자, 나는 자, 만들 수 있고, 자, 그것을 함께 하나로 만들 수 있고요. 모을 수 있고요. 그리고 만들 수 있어. 아름다운 어떤 것을, beautiful something 뒤에서 수식하죠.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할 필요가 없어? Don't have to be, 있을 필요가 없죠. 같은 장소에 뭐 하기 위하여? 수행하기, perform, 뭐 하기 위하여? 공연하기 위하여. 자, choral work을, 그러니까 합창에 대한 어떤 합창을 하기 위하여 한 곳에 모일 필요가 없죠. 합창 일을 하기 위해서 한 곳에 모일 필요가 없다고요. 알겠죠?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이런 표현 알아두시면 되겠고, 위테크레는 곧 자, 보냅니다. Sent out a call. 자, call을 보내는데 곧 보내요. 자, 누구에게 보내니? 그의 온라인 팬에게 보내죠. 뭐 하라고 보내니? 뭐 하라는 call을 보내는 거예요. 뭐 하라는 call? 자, 녹음하라는 call이죠. 그 자신들의 노래야. 자, 레코드. 그들 스스로. 알겠어요? 녹화하라고 그들 스스로 노래하는 것을.
자, 그들 스스로 노래하는 것을 녹화하라고. 그리고 올리라고. 이게 A번이 되겠고 이게 B번이 되겠네요. 그들의 비디오를 올리라고. 자, 잘 들어봐. 얘에게 요청하는 거야. 자, sent out a call 하면 요청을 보내다예요. 누구에게 보냈어? 자, 얘에게, 얘 요청을 보낸 거죠. 얘에게 보낸 거예요. 근데 어떤 요청이야? 이 요청이죠. 됐죠? 레코드 하라는 요청이에요. 레코드 하라는 요청, 그리고 업로드 하라는 요청. 이게 두 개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업로드는 앞에 to가 빠졌다는 거 알겠죠? 그러니까 call이 이렇게 있으면 call이 두 개가 온 거예요. call 수식. 자, to record blah blah 하나, 그 다음에 and 여기요. to가 빠지고 upload 이렇게요.
아빠는 택시 타고 가야
두 개로 올려야 돼요. 아시겠죠? 자, to make his idea a reality. 만들기 위해서 그의 그 생각을 뭐가 만들어? 자, to be 삭제. 자, 그의 생각이 a reality, 실행으로 만들기 위해서 위타크레는 went through에 겪어야만 했어요. 자, 어떤 거쳐야만 했습니다. 몇 가지 단계를. 우선 그는 요청했죠. 팬들이 뭐 하라고 요청한 거야? 팬들이 뭐 하라고? 자, 그렇죠. 명사 to부정사 가는 거죠. 자, 뭐 하라고 요청한 거예요? 다운받으라고, 다운로드 하라고 그의 작품 럭스 얼음규, 럭스 얼음규를 이렇게 다운받으라고 요청했어요. 그 다음에 그는 게시했어요. 비디오를 게시했는데 어떤 비디오냐면 거기에서 그가 뭐해? 자, 지휘하고 있어요. 뭐에 맞춰서? 이렇게 하자. 피아노 music에 맞춰서. 그러니까 일단 다운받으라고 해놓고요. 지휘를 또 피아노 반주에 맞춰 지휘하는 걸 이렇게 해. 그럼 지휘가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지휘하는 거는 사람들이 볼 수가 있잖아요. 그치? 그걸 게시를 한 거야. 올린 거야. 그 singer들은 봤습니다. 그 비디오를. 그리고 배웠어요. 1, 2 간다. 다 그들의 부분들을 스스로 배웠대요. 스스로 배웠대요. 스스로. 재밌네. 곧 185명의 singer들 어디로부터 온? 12개국으로부터 온 얘네들이 올렸습니다. 그들의 비디오를 올렸어요. Thanks to the help of Scott Haynes야. 도움 덕분에, 스캇 헤인스의 도움 덕분에. 스캇 헤인스는 누구냐면 동격이에요. 얘도 참가자야. 그 여러 같이 일하자고 하는 참가자인데 걔는 뭘 제공했어? 아, 뭐죠? Offer. 요거 뭐 잘못했는데. 제공한.
제공 offered to 이렇게 빠진 것 같아요. Offered to edit. 자, 편집을 제공한 그 participant. 그죠? 그 작품의 편집을 제공한 그 participant 덕분에, 알겠죠? 이 사람의 도움 덕분에. 자, thanks to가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Thanks to the help of Scott Haynes. 스캇 헤인스의 도움인데 누구야? 참가자야. 제공한 참가자죠. 뭐를? 편집을 제공한 참가자예요. 그 작품에. 이 덕분에 그 비디오는 합쳐지고요. 그 다음에 자, 하나의 공연으로 나왔습니다. 자, into 결과를 나타내는 전치사예요. 합쳐지고 그 결과 하나의 공연으로 나왔습니다. 편집을 또 잘해야겠죠. After months of hard work. 자, 어려운 작업이 있었던 몇 달 후에 이 첫 번째 가상 합창단 공연은 자, 공개되었습니다. 첫 번째 가상 합창 공연이 공개되었어요. In March 2010. 2010년 3월에 공개되었습니다. 위타크레는 느꼈어요. 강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 비디오에 대해서. 격한 어떤 감정을 느꼈어요. 비디오를 보고. I was actually moved. Be 플러스 PP죠. 그럼 나는 실제로 감동했습니다. 그래서 to tears 하면 그 눈물을 흘릴 정도로예요. 알겠죠? 자, 감동해서 눈물까지 날 정도였어요. 할 때. 자, moved, be moved to tears 이렇게 가면 감동해서 눈물을 흘릴 정도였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To는 여기 전치사예요. When I first saw it, 내가 처음에 그 비디오를 봤을 때 이 사람들, 이 these souls, 그러니까 여기서 노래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전부 어디에 있었던 그들 스스로의 desert island 하면 무인도입니다. 무인도에 있었던 이 모든 사람들이 보낸 거예요. 보냈어요. 전자 메시지를 병에 담아서 보냈습니다. 서로에게 보낸 거예요. 서로에게. 그가 말했어요. Little did he know. 자, 이는 자, little을 앞으로 보내면서 강조를 한 거예요. 부정어 강조예요. 그러니까 자, 의문문 형태가 왔죠. 의문문 플러스 주어 동사 이렇게 해서 도치의 형태가 온 거죠.
자, did he know? 도치예요. 그는 하나도 알지 못했어요. 이런 뜻이야. 그는 하나도 알지 못했어요. 이런 뜻이에요. 그는 하나도 알지 못했어요. 뭐에 대해서? That 이하에 대해서. 사람들이 자, go to any lengths. 열심히 노력하다는 뜻이에요. 사람들이 열심히 노력할 줄은 정말 아무것도 몰랐다는 얘기죠. 뭐 하기 위해서? 서로를 연결하기 위해서. 연결하기 위해서, 서로를 연결하기 위해서. 그들이 no matter where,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No matter where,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이. No matter where they were, 그들이 어디에 있었던지 상관없이. 이거 뭐로 바꿀 수 있죠? Wherever they were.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알겠죠? 무상관절이에요. 뭐뭐하든지 상관없이. 자, 여기 도치구문 조심하셔야 되고요. Little. 알겠죠? The virtual choir was a marriage. 자, 그 가상합창단은 결합이었어요. 가상합창단은 결합이었어요. 어떤 결합? 자, 어떤 결합? 자, 예술과 연결 그리고 기술의 결합이었습니다. 이 세 개가 다 만들어낸 거죠. A little later, 얼마 후에 singer들은 올렸습니다. 이야기들을. 뭐에 관한? 그들의 경험들에 대한 이야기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한 singer는 말했습니다. 내 sister하고 나는요, 뭐 하곤 했냐면요, 노래하곤 했어요. 합창단에서 함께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는 지금 살아요. In different parts of the world. 세상의 다른 곳에서 살죠. 만약에 이 virtual choir가 없었더라면, 가상 합창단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wouldn't have been able to sing. 여기까지 갈까요? 자, 우리는 함께 다시 노래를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연대, 우리의 어떤 끈끈한 유대도 다시 만들 수 없었을 거예요. 다시 시작할 수 없었을 거예요. 이런 얘기지. Wouldn't have been able to sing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여기 하나, 여기 둘 이렇게 들어가는 거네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without인데요. 자, without은 뭐뭐 없이가 아니라 여기서 뭐뭐가 없다면 이런 뜻이야. 왠지 알아? 여기 without을 썼는데 이 뒤에 뭐가 왔지? 자, wouldn't have pp가 왔죠. 이게 뭐야? 가정법이야. 그렇지, 가정법. 우리 몇 번 했어요, 이거. 근데 가정법이 wouldn't have pp니까 자, 없었더라면이 되는, 과거에 없었더라면 얘는 but for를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있죠? 그렇지. If it had not been for라고 쓸 수도 있죠. 뭐뭇이 없었더라면. 근데 이거 지우고, 이거 if 지우고 어떻게 쓸 수도 있죠? Had it not been for로도 바꿀 수 있죠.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요거만 일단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Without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뀐다는 거, 이 뒤에 이걸로 가정법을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죠. 여기까지 알겠어요? 오케이. 자, 또 다른 사람이 말했습니다. When I told my husband, 자, 내가 말했을 때 우리 그 남편한테, 직접 목적어, I was going to do this, 내가 이것을 할 예정이라고 말했을 때 그는 말했어요, 나에게. I didn't have the voice for it. 내가 가지고 있지 않다고, 않았다고, 그 목소리를 그것에 맞출 만한, 합창단을 할 만한 그게 없을 거라고 이야기했대요. 그러나 나는 원했어요. 참여하기를 원했습니다. 뭐에도 불구하고? 자, 그가 말했던 것에도 불구하고. 이렇게요. 불구하고가 이제 명사절을 갖고 온 거니까 요 표정 잘 아는 표정, 아는 거죠. 요걸 잘 하셔야 돼요. I live in the Great Alaskan Bush예요. 저는 살아있어, 살아요. 자, Great Alaskan Bush라는 곳에서 사는데요. 멀리 떨어진 곳이에요, 거기는. 멀리 떨어진 곳이에요. 모든 사람에게로부터. 사람들이 안 살죠, 잘. 멀리 떨어져서. 그 가상, virtual choirs, 그 가상 합창단이 is, 자, what connects me. 자, 연결시켜 준 것입니다. 나를 누구와? 사람들과, 세상과, 세상 사람들과 연결시킨 곳이에요. 이렇게. Being parts of this choir. 이 합창단의 being part, 파트가 되는 것은 동사. As good, 좋아요. 뭐만큼이나 좋아? 만난 것만큼이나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일단 얘가 뭐로 됐어요? ing 왔죠. 그럼 여기 뒤에도 ing 간 거죠. 자, 파트가 되는 것이 좋죠. 이 합창단의 부분이 되는 것이 좋대요. 뭐처럼? 오랜 친구를 만나는 것만큼 좋은 거죠. 여기까지 정리됩니까? 좋아요. 자, many others, 많은 다른 사람들은 appreciated, 진가를 인정했습니다. 그 경험에 대해서. 자신들이 이제 이렇게 참여를 한 경험이죠. 경험에 대해서 진가를 인정했고요. 말하면서, 분사구문 그리고 말했다는 얘기, 말하면서 It was great. 여기 뒤에 that이 생략됐다는 거 알아야지. It was great. 가주어 진주어예요.
아는 것은 참 대단한 거였어요. 뭐를? 자, 또 that절이 생략됐네요. 그들이 뭐였다는 것, 부분이었다는 것을 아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대요. 뭐의 부분? 세계 커뮤니티의 한 부분. 전 세계 넓은 worldwide. 정말 그 전 세계 사람들의 공동체, 사람의 공동체의 부분이라는 것을 그들이 알았던 것은 참 좋은 경험, 멋있었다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여러 나라 사람들을 알 수 있는 기회가 없죠. 자, 몇몇 사람들은 심지어 만났습니다. 서로를 직접적으로 만났고요. 그리고 되었어요. 1, 2. 뭐가요? 친구가 되기도 했대요. 직접 만나기도 했대요. The Virtual Choir, 그 가상 합창단은, 가상 합창단이라는 그 아이디어는 자, has continued, 쭉 계속되고 있습니다. To grow, 쭉 계속돼요. 자라고 있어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Since that first performance. 자, since 여기서 전치사고요. 첫 번째 공연 이래로, 공연 이래로 쭉 계속하고 있죠. 현재 완료 썼다는 거 알겠죠? 여기 since가 나와 있으니까요. Thousands of people, 수천 명의 사람들은 쭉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Several big project. 자, 몇 개의 큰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어요. 쭉 참여해 왔습니다. One of them, 그 프로젝트 중에 하나는 자, was the 2013 performance야. 2014년에, 2013년에 했던 공연인데요. 자, 뭐라는 공연, 동격이에요. 뭐라는 공연? Fly to Paradise라는 공연인데 It was shown, 그것은 보여줘 상영되었습니다. 어디에서? 버킹엄 팰리스, 궁전에서 사용됐습니다. 상영됐어요. 그것은 to mark, 자, 기념하려고, 아, 자, 마크, 기념하려고, 표시하려고, 엘리자베스 2세 60주년을 표시하려고, 엘리자베스 여왕 2세의 그 60주년을 표시하려고, 60주년을 기념하려고, 뭐로써? 여왕으로서 영국의, 그러니까 영국의 여왕이 된 지 60년이 된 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이제 영국에 있는 버킹엄 팰리스에서 공연이 됐다는 얘기예요. It contained, 그것은 포함했는데요. About 8,400 videos, 약 8,400개의 비디오를 포함했습니다. 어디로부터? 자, 101개의 다른 나라로부터 온.
Also, 또한 자, among the project, 그 프로젝트들 사이엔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자, 공연이 있었습니다. 이런 얘기지. 자, 전치사가 앞으로 나와서요. 동사 주어로 뒤에 이제 도치가 된 거죠. 도치 되게 중요해. 도치, 도치. 동사, 주어, 도치요. Also, 그 프로젝트 중에 있었어요. 퍼포먼스 공연이 by a virtual youth choir예요. 뭐에 의한? 가상의 청년 합창단에 의한 공연도 있었대요. 그것은 출연시켰습니다. 2,292 young singers. 자, 2292명의 어린 singer들을 출연시켰습니다. 어디로부터요? 자, 80개의 나라에서 온. 뭐를 포함하여? 자, 여기 전치사예요. 4, 4명을 포함하여. 한국에서 온 4명을 포함하여. These singers, 이 singer들은 again, 또 다시 shows, 보여줬습니다. 자, 뭘 보여줬냐면요. 자, 어떻게 테크놀로지가 could be used, 사용될 수 있는지. 뭐 하기 위해서? 어떻게 테크놀로지가 사용될 수 있는지. 뭐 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하나로 묶기 위해서. Bring people together. 이렇게 사람들을 하나로 묶기 위해서. 자, 사람들을 데려오는 거죠. 함께 데려오는 거죠. 자, 목적어, 수식어 이렇게 되는 거죠. Bring 명사 together. 자, perhaps 아마도 너도 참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in the next virtual choir, 다음에 그 가상 합창단에는. It could be a great way. 그것은 합창단, 가상 합창단은 could be a great way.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아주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자, 뭐 할? 연결할. 알겠어? 자, 우리의 global village, 우리의 global village를 연결할. 알겠죠? 우리의 지구촌을 연결할 가장 멋진 방법이 될 것입니다. 됐죠? 자, 수고했어요.